살림 유튜브 4년 동안 운영하면서 라벨 정리법 정말 많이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꿀팁 중에 꿀팁만 알려드릴 테니 저장했다가 꼭 활용해보세요. 첫 번째, 맨날 까먹는 와이파이 비번은 매번 TV 뒤에 숨은 공유기 찾지 말고 이렇게 뽑아서 리모컨 뒤에 붙여보세요. 항상 거실에 있으니까 바로 찾기 좋아요. 두 번째, 항상 헷갈리는 각종 약들은 이제 종류와 복용법 라벨링 해두세요. 복용법이 한눈에 보여 온 가족이 편해져요. 세 번째, 전선 정리. 당장 안 쓰는 전자제품 코드 모아둘 때 이렇게 상자에 때려넣지 않으셨나요? 코드 정리할 때는 이 휴지심 활용해서 용도와 장소를 함께 써놔요. 이렇게 하면 어디서 쓰는 건지 정확히 알 수 있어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헷갈리지 않아요. 네 번째, 냉장고 정리. 이런 소스통은 유통기한이 잘 안 보여서 모르고 묵혀놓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유통기한이 잘 보이게 라벨링해요. 이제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죠? 냉동식품은 넣어두고 까먹는 일이 정말 많아서 언제 넣었는지 적어두면 좋아요. 이렇게 정리하면 방치되는 식재료가 확 줄어듭니다.